아랭.
와, 뒤질 뻔했다.
오씨 뭐야.
네.
뭐
어,
주방 가능해요?
주세요.
네.
힐 밴 빠진 것 같은데? 뭐.
주방 가능해요?
주실래요?
네.
이속.
나이스.
잘 잡았어.
오, 씨, 뭐 어디까지 가지?
앞에 이거 다 밀어줄게, 올래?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피해.
나노는 좀 느림.
우리 망치 슬렁 돌.
근데 나노, 네, 나노 라인 올 듯.
어이구, 어이구. 넣어줘, 자요. 힐 밴 있어요.
야, 힐 밴 셋, 우리 힐 밴 셋, 지금. 어, 우리 자리야.
이속.
먹혔다.
나이스인데? 나노 있어.
예, 상대 나노 버렸다.
기다려.
나눠 주실래요?
나 나노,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계속 이속.
아, 라인 라인.
좋았다. 아, 야, 오른방 안에 하나 있다.
뭐야, 써버려 그냥.
아, 필인데?
아나 컷.
괜찮아, 괜찮아.
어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상대, 우리 자탄도 썼구나. 오케이. 비트망치 똑같이 올 듯.
오, 까비.
쏘리.
아, 이거 바로 쓴 건데.
괜찮아, 괜찮아.
라인은 1벤이야? 라인은 1벤인데, 태어났어.
이속이야, 이속.
살아보면서 하자. 우리 자탄 와.
라인 원.
나 1벤 눌러볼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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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주방 없어요, 라인님? 방금 써가지고.
에?
이거 나노 자리야 가자, 나노 자리야. 앞에 나가봐. 어, 안 되겠다.
볼래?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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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그래, 그래.
자탄 있어요 이제.
이거 나, 이거 나노 살리는 식으로 할게. 라인이랑 좀 떨어져 있어 볼래? 탱커들.
확인, 확인.
기다려, 나 살릴게, 나노로. 밀자, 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라인 필인데?
라인 원.
전다. 라인 필이야, 라인 진짜 원.
어, 자리야, 좀만 천천히, 자리야, 좀만 천천히.
아이고, 라인 필이어서 갔는데.
기다려, 기다려. 우리 초월 있어. 뒤로 빼면서 포인트에서 하자, 이거. 아, 예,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자폭인데?
자리야 밀어놨어. 아씨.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루시 살렸어요. 우리 디바케어.
나이스 초월.
기마 나와봐.
뒤에 루시 태어났어. 루시 볼 사람. 뒤에 루시우.
나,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야타 바로 앞에 야타 있다. 기다, 기다. 나 디바 살릴게, 이거. 뒤에 디바 있거든?
제발 제발 제발.
라인 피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우리 디바, 기다, 기다. 우리, 나 디바 살리는 중. 첫째, 아이고, 까비.
앞에 루시 루시.
유술까지 필이 됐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거 자탄 나노 하자 앞에서. 상대 디바 몰라나?
괜찮아. 몰라,
디바 왔어, 디바 왔어.
아, 땡길 준비 땡길 준비.
거기는 모른다. 거기는 모른다.
디바 왔어, 디바 왔어, 디바 왔어. 바로 쏘면 해도 몰라, 바로 쏘면 몰라, 바로 쏘면 몰라, 무조건 몰라. 아, 몰라 씨발!
야, 뭐야.
슈퍼 슈퍼 슈퍼.
아야.
아 뭐야?
나이스.
어,
어, 나이스인데?
아 나도 하나 뭔데?
<laughs>
어, 어.
아 이거 나노 찌부 가격인데 이거.
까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공격 시작까지 30초. 스승님의 갑주를 반드시 되찾겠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5, 4, 3, 2, 1.
화이팅.
파이팅. 오씨 머리야.
앞에 뭐 세워놨어.
아, 다 적었는데? 다 적었는데?
야타 잔다. 예.
<laughs>
라인 밀어줄게.
1배, 1배.
야 아나 뭐야 이거.
살리는 중, 살리는 중.
뭐 디바 어디 갔지?
셀.
아니 디바 <laughs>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뭐고, 이거? 어어어. 어어.
동시 처치.
아니 무슨 송 하나 잡은 게 킬이 나. <laughs>